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부터 CUBE-TEAM 강의 목록에 일러스트레이터가 추가됩니다. 프로그램의 이름 때문에 뭔가 드로잉 펜으로 직접 그려야 하는 프로그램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드로잉 펜으로 직접 그리는 툴도 존재하지만 그보다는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도형을 이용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즉, 마우스와 키보드만 있어도 일러스트레이터 기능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일러스트레이터는 포토샵과 같이 Adobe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벡터 편집 툴입니다. 뭔가 어려워 보이는 용어가 나타나서 당황하셨을 텐데요. 비유하자면 벡터는 망가지지 않고 얼마든지 크기를 키울 수 있는 녹은 유리입니다. 반대로 피엔지나 제이피지 같은 파일은 벡터 편집 툴이나 기타 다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식어버린 굳은 접시죠. 대부분 사람이 한 번쯤 피엔지나 제이피지 등의 사진, 그림 파일의 크기를 키우다가 깨지는 경우를 봤을 텐데요. 굳은 접시이기에 피엔지나 제이피지의 크기를 일정 수준 이상 키우게 되면 픽셀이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정리하자면 일러스트레이터는 녹은 유리의 크기와 형태를 자유롭게 수정해서 마지막에 굳은 접시로 내보내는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일러스트레이터를 잘 다루게 되면 뭐에 써먹을 수 있을까요? 작게는 간단한 도형으로 원하는 도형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고 명함과 픽토그램, 심지어 캐릭터까지도 제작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웹사이트, 프로그램, 어플리케이션 등의 유저 인터페이스와 user experience를 디자인할 수도 있게 됩니다. 무궁무진한 어도비 일러스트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